자, 빠다입니다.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빠다 채널이 아닌 빠다 플러스 채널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안 하신 분들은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. 지금 클랜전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백이십팔 대 백삼십오, 한 시간 십삼 분 남은 가운데 칠 별 차이로 지고 있습니다. 상대방은 오란파를 했고요. 이게 지금 사십오 인전인가 그렇기 때문에, 그쵸, 사십오 인전이라서 저희가 일곱 개를 더 완파해야 됩니다. 그래서 저의 활약이 엄청나게 필요한 상황인데, 제가 얼마 전에 램라이더 사기라고 올렸죠. 어, 램라이더 아직 개봉을 안 했네. 자, 램라이더 획득해주고요. 어, 램라이더를 좋다고 제가 빠다 채널에 올렸었는데, 램라이더 조합으로, 어, 쿠키 조합, 램라 쿠키 조합으로 또 공격을 가봐야 될 것 같네요. 뭐 삼복제 조합도 있었지만 저는 복제를 쓰는 것보다는 힐 마법을 좀 많이 챙겨가는 조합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클랜성 병력은 요거 빼고요. 제가 용 파트에다가 힘을 실어줄 거기 때문에 통나무 발사기에 예티 세 마리와 바바리안 한 마리를 받아가고요. 그 다음에 아이스 세 개를 가져가면 될 것 같습니다. 두 개는 이미 받아 있으니까. 그리고 지금 요 광석이 가득 차 있는데 이거는 못 본단 말이죠. 곧 클랜전이 끝나면 광석이 들어오기 때문에 지금 부계정은 일렉트로부츠를 만렙 찍었는데 본계정은 아직 구매도 못했습니다. 그래서 여기는 장난감 메달로 바로 살 수 있는 건가? 못 사는 건가? 자, 그럼 이벤트 패스 일단 활성화를 하겠습니다. 두 개 있으니까. 자, 그러면 장난감 메달을 좀 획득해 볼까요? 어, 위에 있는 거, 아래에 있는 거 다 획득하면은 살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, 어, 사천이백 개가 됐습니다. 사천이백 개 됐으니까 바로 일렉트로부츠 구매하고요. 일렉트로부츠를 그러면 레벨을 올려야 되겠죠. 일렉트로부츠 어차피 지금 제가 광석을 이 지금 있기 때문에 다른 거는 올릴 지금 생각이 없습니다. 물론 로켓창을 올려주면 좋겠지만 일렉트로부츠 램라이더 조합 쓸 때 또 좋단 말이죠. 요거를 조금만 올리겠습니다. 이거를 그렇게 막 끝까지 올릴 필요는 없을 것 같고, 초당 오오라 피해량이 어차피 올라가는 것밖에 없기 때문에, 물론 그게 사기긴 합니다만은 조금만 올리면은 어느 정도 역할을 해준단 말이죠. 일단 십이 레벨까지, 그 다음에 어차피 빛나는 광석은 써야 되니까 이렇게까지 쓰고, 그래도 한 십오 레벨까지는 하면은 괜찮지 않을까 싶은데, 어 그러면 조금 더 올려. 어, 십칠까지 올리고, 자, 십팔까지는 그래도 올려야지 좀 괜찮지 않을까. 십팔까지만 올리고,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빛나는 광석 어차피 또 써야 되니까. <laughs> 이러다가 씨 만렙 찍겠는데, 잠깐만. 어차피 만렙은 못 찍는구나. 지금 은은한 광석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냥 이십 레벨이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. 저는 방패를 빼고 호구인형과 일렉트로부츠를 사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 병력이 덜 나왔는데 이십 초 남아있고요. 이십 초 남은 상황에서 제가 공격 갈 곳을 한번 보여드리자면 이십삼 번에 갈 거고요. 요 이십삼 번 어떻게 갈 거냐면은 여섯 시에 바바킹 아처퀸 영파트 사이드 쪽에 쿠키를 넣어가지고 잡아줍니다. 그리고 통발도 같이 굴려가지고 요 홀까지, 홀 뒤에 있는 모놀리스까지 정리할 생각이고요. 클랜성 병력 나오면은 당연히 독마법 깔아줍니다. 그리고 상대 로얄 챔피언 있는 쪽으로 램라이더를 넣어가지고 워든하고 로챔도 넣어서 같이 가고요. 요렇게 한 바퀴를 돌려가지고 진행하면은 완파 되지 않을까요? <laughs> 자, 공격 들어왔고요. 그래도 지금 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완파를 하긴 해야 됩니다. 영웅 물약하고 군대 강화는 안 먹어줘도 되겠죠. 아, 군대 강화도 해야 되겠네요. 힐 마법이 지금 십 레벨밖에 안 돼가지고 만렙을 찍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다가 이제 에, 바바킹 투입을 바로 하면 되겠지?
바바킹 투입, 아처퀸 투입. 쿠키 한 마리 넣어서 바바킹 잡아버리기 한 방에. 그 다음에 옆에 있는 건물들도 쿠키를 넣어서 좀 잡아줍니다. 그 다음에 통발 굴려요. 바바킹 한 방에 잡았죠? 자, 바바킹 여기서 지진스벌 써버리고요. 쿠키 한 마리씩 더 넣어줍니다. 자, 홀은 벌써 날라갔고 잡아주고 있지 지금. 좋아, 잘했어. 아, 근데 통발 저거 터지면은 예티가 안으로 들어가줘야 되는데 예티가 안으로 들어가 주겠지? 안으로 들어가 주겠다. 자, 그럼 여기다가 독 깔아버리고 퀸 들어가네. 좋아. 퀸 스킬 쓰고 이제 랩라이더 들어갑니다. 로, 워든하고 로챔까지 쿠키 뒤에 한 마리 넣어주고 랩라이더 또 넣어주고 힐마법을 일단 버팁니다. 너 가만히 있어 임마. 자, 독마법사 발동돼야 돼. 저기 랩라이더 바깥쪽에 또 넣어주고 쿠키 넣어주고 여기다가 분노 하나 깔아주고, 자, 여기서 이제 힐책 무적 들어갑니다. 자, 뭐 퀸은 이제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. 자, 랩라이더 또 넣어주고, 자, 여기다가 이제 또 분노 깔아주고 위에 리코시 한번 얼려줍니다. 그 다음에 힐마법 또 이렇게 써주고 여기서 아처퀸을 한번 얼릴까? 어, 얼려, 얼려. 얼려주고, 네, 랩라이더 위로 많이 가기 때문에 힐마법을 또 써주면서 가면은 로챔 여기서 이제 사촌 동생들 소환해가지고 가면 되거든요. 자, 쿠키 바깥쪽에 넣어주고. 아이, 뭐 무난무난하네. 랩라이더 한 마리 남은 거는 나중에 시간 부족은 안 걸릴 것 같긴 한데 일단 남겨두고 어, 쓰는 걸로 하겠습니다. 역시 랩라이더가 이렇게 좋, 좋습니다, 여러분들. 아직도 안 쓰시는 분들 많은 것 같은데 좀 클랜을 위해서 좀 쓰세요, 좀. 예? <laughs> 자, 요 위에 넣어주고 랩라이더 어, 정리하면은 요거는 완파겠죠. 그러니까 좀 쓰세요, 이벤트 유닛. 뭐 나는 뭐 이벤트 유닛 쓰면 나중에 적응이 안 돼가지고 어 나중에 완파를 못하느니 그런 말씀하지 마시고, 뭐 물론 지금 그거 안 써도 완파는 잘 나는 상황이긴 합니다만은 어, 클랜 지고 있을 때는 그래도 이벤트 유닛 좀 써가지고 좀 도와주세요. 자, 두 번째 공격도 가야 되는데 제가 랩라이더를 안 뽑아놨네요. 이런, 미리 눌러놨어야지. 준비성이 없네. 자, 힐마법도 똑같이 세 개랑 분노 두 개, 그 다음에 독 받아가고, 그리고 클랜성도 뭐 똑같이 가져가면 되겠죠? 똑같이 가져가고요. 이것도 나오는 대로 갈 텐데 사 분 남았습니다. 자, 여기서 일단 칠 번을 한번 보고, 어, 이거는 좀 아닌 것 같고, 자, 팔 번 아까처럼 이제 홀이 좀 나와 있었단 말이에요. 여기다 통발 굴려가지고 아까 설계 보여드렸다시피 펜으로 좀 그려보자면 열두 시 라인으로 아까 통발하고 바바킹 아처퀸 다 넣어가지고 사이드 쪽에 쿠키로 라인 정리하고 요렇게 파먹습니다. 뭐 아홉 시 쪽이 됐든 아니면 세 시 쪽이 됐든 로얄 챔피언하고 랩라이더를 넣어서 요렇게 한 바퀴를 돌리든 반대로 한 바퀴를 돌리든 돌리면은 이것도 완파가 될 겁니다. 자, 바바킹 아처퀸.
넣어주고, 쿠키, 쿠키. 여기 해골 트랩 또 나오는데 쿠키 넣어주면은 한 방에 정리해 줄 겁니다. 쿠키를 좀 많이 넣어야겠네. 자, 그리고 통발도 굴려. 바바킹 스킬을 이제 써야겠다. 벽 뚫고 여기다가 분노 하나 깔아줍니다. 퀸 스킬 써버립시다. 쿠키를 좀 남겨야 됩니다. 나중에 정리 유닛으로 좀 써야 되거든요. 이거 램라이더를 이거 어디다 넣지? 통발 예티 나올 거고 좀만 기다려보자. 예티가 바깥쪽으로 나간다. 그럼 예티 쪽을 하는 것보다는 퀸이 어차피 왼쪽으로 돌아갈 거란 말이지. 램라이더 좀 넣어주고 워든 로챔 넣어줍니다. 자, 힐 마법 깔아주고 쿠키 뒤에 한 마리 넣어주고 로챔이 로챔 잡아줄 겁니다. 자, 독마법 깔아주고, 자, 그리고 여기서 워든 무적, 그 다음에 분노도 깔아줍니다. 램라이더 넣어주고 이거 한번 올려줍니다. 쿠키 바깥쪽에 한 마리 더. 자, 여기 힐 마법 한 번 더 써주고 아래쪽에도 힐 마법, 그리고 바바킹 여기 한 번 더 올려주고. 좋아, 로챔 잘하고 있어. 자, 램라이더 더 넣자. 자, 로챔이 퀸 잡아줄 거고 여기서 리코셰랑 석궁 올려줍니다. 이 바바킹 놈이 자꾸 우리 램라이더 괴롭히는데 쿠키야 가만히 냅두면 안되지. 가서 죽여. 근데 끝났네 벌써? 자, 로챔 스킬 쓰고요. <laughs> 아니 아니 지금 뭐 드드라 복제고 뭐고 하네. 이거 무조건 램라이더 써야 되네. 램라이더 개사기네 이거. 미쳤네. 쿠키보다 더 사기? 아, 미안하다. 쿠키 너 있는데 너 있는데 할 말은 아니다마는 램라 쿠키 조합 미쳤네 이거. 완전 개사기네. 자, 이거 골드통하고 정제소만 정리하면 완파입니다. 역시 일렉트로보츠랑 호구인형이랑 이거 잘 어울리는 것 같다. 자, 정제소 완파. 자, 이제 백삼십사 별까지 왔으니까 아직 칠십 남아있단 말이죠. 뭐 올완파 되면서 동점이 될 것 같고, 아직도 램라 쿠키 조합 안 쓰시는 분들은 이제 좀 쓰세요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좀 쓰시고요. <laughs> 재밌게 보셨다면 영상 좋아요, 구독, 크리에이터 코드 에프에이디에이 빠다 슈퍼셀 스토어나 인게임 상점에서 한 번씩 입력하고 구매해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되니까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
뚱뚱뚱뚱뚱. 뚱뚱뚱뚱 뚱뚱뚱 뚱뚱뚱뚱 뚱뚱뚱뚱 뚱뚱뚱뚱.